안녕하세요. 동진부동산입니다. 포천시 가산면 정교리에 소재하는 신축급 공장으로 넓은 가설이 있는 공장 소개드립니다. 고모아이씨에서 삼 점 이 킬로미터 다섯 분 거리에 이천십팔 년 건축된 이백십 평의 공장과 가설 건물 이백오십 평이 잘 갖추어진 공장입니다. 토지 면적은 천팔백삼십일 제곱미터 약 오백오십사 평이며 가동 백오십 평의 제조업소 작업장과 나동 이 평의 화장실, 다동 육십 평의 사무실 기숙사로 구분되어 있습니다. 이 차선에서 백이십 미터 거리의 입지로 접근성이 우수하며 계획관리지역으로 업종 제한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. 공장의 중앙층고는 팔 점 오 미터이고 미니 이 층으로 구분 보관용도로 사용 중이며 공장 전역에 가설 건물을 두어 복원에 매우 유리한 조건입니다. 동력 팔십 킬로와트가 설비 중이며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고 십일 톤 차량까지 진입회차 가능합니다. 직접 내방하시면 매물의 내부와 주변을 안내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